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함수 f와 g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킬 때, 자, x에 대한 1차 함수 h를 구하시오. 자, h가 1차 함수니까 hx를 ax 플러스 b로 두면, 자, f와 h 합성함수는, 자, fhx니까 hx 함수식을 f 자리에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넣어야 됩니다. 자, 넣어주시면 2ax 플러스 b 플러스 1이 되고, 자, 이게 g함수식과 같아져야 돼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된다는 얘기죠. 자, 분배 법칙을 해주시면 2ax 플러스 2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자, 이때 2a랑 마이너스 2랑 같아져야 되기 때문에 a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자, 2b 플러스 1이 3이 돼야 되니까 b 값은 1이 되죠. 따라서 이때 hx식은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 b가 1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2번 h와 f의 합성함수입니다. 그러면 h의 요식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여기에 x 자리에 fx식을 대입해야 되죠. 그러니까 hfx입니다. 그럼 식이 a, 자, x 자리에 fx식 2x 플러스 1, 자, 그리고 플러스 b가 있고요. 원래 b가 붙어 있고 이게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된다는 얘기죠. 자, 전개를 해주시면 2ax 플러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자, 2a랑 마이너스 2랑 같아지려면 a는 마이너스 1. 자, 얘가 마이너스 1입니다. 마이너스 1 플러스 b가 3이 돼야 되니까 b는 4. 이항하면 4가 되죠. 따라서 hx식은, 자, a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 b가 4, 플러스 4 이렇게 정리가 되죠.